포돌이 포순이와 함께하는 교통안전 삼백육십오 일. 이천십구 년 교통사고 발생 현황을 살펴보면 교통사고 사망자 수는 감소하는 추세지만 발생 건수와 부상자 수는 전년에 대비하여 각각 증가하는 추세를 보였습니다. 이런 교통사고의 주요 유형 및 장소별 교통사고 현황을 살펴보면 차대차 사고가 가장 많았으며 이천십팔 년 대비 유형 장소별 교통사고 건수는 전체적으로 증가하는 추세로 전 국민의 총괄적인 안전수칙 숙지 및 준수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자, 그럼 교통사고 예방을 위한 안전수칙을 함께 알아볼까요? 교통안전수칙 집중 탐구! 운전자 안전수칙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규정속도에 맞춰 운행하기. 스쿨존에서는 삼십 킬로미터 이하로 절대 서행하여야 합니다. 두 번째, 주행 중 스마트폰 및 내비게이션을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세 번째, 주간 전조등 켜기를 생활화하여야 합니다. 네 번째, 음주 및 졸음운전은 금지입니다. 다섯 번째, 신호위반을 하여서는 안 됩니다. 여섯 번째, 앞뒤 전좌석 모두 안전띠를 착용하여야 합니다. 다음은 보행자 안전수칙입니다. 첫 번째, 무단횡단을 하지 않고 횡단보도를 이용하여야 합니다. 두 번째, 방어보행의 삼 원칙. 서다, 보다, 걷다를 준수하여야 합니다. 두 번째, 방어보행의 삼 원칙. 서다, 보다, 걷다를 준수하여야 합니다. 세 번째, 녹색 신호등이 깜빡일 경우에는 다음 신호에 건너야만 합니다. 네 번째, 운전자가 발견하기 쉬운 밝은색 옷을 입는 것을 추천합니다. 다섯 번째, 보도가 없는 도로에서는 길 가장자리로 걸어주세요. 여섯 번째, 걸을 때 스마트폰 사용이나 음악 감상은 자제해야 합니다. 일곱 번째, 차도에서는 농사일과 휴식을 해서는 안 됩니다. 다음으로는 농기계 안전수칙입니다. 첫 번째, 저속 차량 표시 등 후미등 포함 야광 반사지 같은 등화장치를 부착하여야 합니다. 두 번째, 농작업 전후로 점검 및 정비를 실시해야 합니다. 세 번째, 헐렁하거나 긴 소매의 옷 대신 농작업에 적합한 복장을 착용하여야 합니다. 네 번째, 음주자 및 미숙련자는 농기계를 운전해서는 안 됩니다. 다섯 번째, 적재함에는 절대 사람을 태워서는 안 됩니다. 여섯 번째, 교통법규는 우리 모두 준수해야 합니다. 우리 충북지방경찰청에서는 교통사고 예방을 위한 다양한 노력을 진행해오고 있습니다. 음주단속부터 교통안전 캠페인, 반사지 부착, 교통안전용품 배부, 교통안전교육 등과 같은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철저한 안전수칙 준수로 교통이 안전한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이 그 주인공이 되어주세요. 대한민국 경찰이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